원일 때도 봐봐. 원에서는 이게 원이야, 원. 구는 요렇게 하고 이게 요게 구예요. <laughs> 그쵸? 그러면은 원에서는 밖에서 접선을 그 몇 개 그을 수 있어, 이거? 원은 두 개 그을 수 있죠. 구는요? 무한개 그을 수 있어요. 자체가 원이 이렇게 나오죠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게 구니까 밖에서 요렇게 접선을 그으면 어, 이 접점이 다 같은 길이니까 자취가 뭐 요렇게 원이 요렇게 나오는 거 맞죠? 자취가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죠? 똑같은 이렇게 돌아가면 맞아? 그럼 똑같아요. 봐봐. 접선의 길이 구하는 건 원과 똑같이 여기 중심이 있고 중심 알고 밖에 점 알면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수 있다? 그쵸? 있고 요게 반지름은 직각이니까 이 직각이면 얘 피타로 구하면 되는 거 맞죠? 같아요? 똑같아요? 그쵸? 그래서 이거 밖에 점이 요 점이 빼기 일, 이, 삼인 거고 얘 중심이 보이냐 이거? 삼, 일, 빼기 이거든요? 그쵸? 그러면은 요 둘 거리 구하고 요 완제만은 반지름 나올 거니까 이 피타만 쓰면 이거 접선의 길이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돼요?
맞아요.
무슨 말인지 알죠? 그쵸?
네.
우리 프린트로 풀자. 지금 하지 말고. 괜찮아? 그러면은 이쪽은 다 그런 식인 거야. 또 뭐 있어? 니네 거기 이칠구 가시면 우리 연습 문제 풀 거예요. 연습 문제는. 야, 우리 원도 원이 있고 밖에 점이 있으면 최단 최, 최장 어떻게 해? 최단거리는 반지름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R 뺀 게 최단이고 더한 게 최, 최장이고 이거 똑같은 거 맞죠?
네.
그쵸? 어차피 구도 있고 중심 있으니까 R 빼고 더한 게 제일 짧은 거, 긴 거 길이 구하는 거예요? 맞아?
맞아요.
그러면 구는 끝냅시다.